유튜브 교육 영상을 볼 때마다 메모 하나라도 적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. 음, 예를 들어서 저는 유튜브를 시작했을 때 영상을 떡상시키는 방법 뭐 이런 것과 관련된 영상을 검색을 했는데 몇 개월 동안 그런 영상들을 보기만 했어요. 막 보는 거예요. 매, 매일 보는 거예요. 뭐 유튜브를 어떻게 잘할 수 있을까 막 이런 거요. 근데 공부는 하지 않았어요. 즉 제가 보고 듣고 있는 것을 기록하지 않아서 매일 그런 것들을 자연스럽게 어느 정도 그런 내용을 습득하긴 하지만 실제로 영상을 만들 때는 제가 배워왔던 것들을 한 곳에서 볼 수가 없어서 정신이 없는 거예요. 그래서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추천드리고 싶은 것은 유튜브를 어떻게 잘할 수 있을까, 뭐 유튜브 영상 떡상시키는 방법 뭐 이런 것들을 검색할 때마다 만약에 유튜, 그러한 유튜브 영상을 보면 내용이 많을 수 있어요. 한 영상 속에 내용이 많을 수 있어요. 그래서 그 영상 끝날 때 메모 하나라도 적어주세요. 그래야 나중에 그 메모장 안에 유튜브와 관련된 모든 내가 배운 노하우를 한, 한 곳에서 볼 수 있어요. 한꺼번에 다 볼 수 있어요. 예를 들어서 제가 좋아하는 비전 마케터 루카스라는 유튜브 채널을 어, 좀 자주 보는데 이 영상, 지금 보이는 영상 내용이 되게 많아요. 엄청 많아요. 근데 메모 하나라도 적으면 그게 나중에 제가 이용할 수 있는 거예요. 예를 들어서
중요한데요. 썸네일과 제목을 분리해서 여러분들이 생각하셔야 됩니다. 사람들의
이게 아주 간단한 꿀팁이지만 저도 공감하는 부분이라서 예시로 쓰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어떻게 할 거냐면 제 유튜브 메모장에 들어가서 메모 하나라도 적는 거예요. 자, 썸네일 유튜브 영상을 기획할 때는 썸네일과 제목을 분리해서 생각을 해야 한다. 간단한 거예요. 자, 물론 이게 토론할 만한 꿀팁이지만 뭐 교육엔 항상 그렇잖아요. 그래도 이 영상을 뭐 한 십 분짜리 영상인데 다 본 다음에 기록하지, 뭔가를 나의 생각 또는 이 영상에 있는 내용을 기록하지 않다면 나중에는 다시 그 전체 영상을 봐야 돼요. 그래서 그것도 뭘 적었는지 어, 이렇게 옆에 어디서 보, 봤는지 기록할 수 있기도 해요. 그것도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저장할 수 있기도 해요. 그래서 나중에 아, 그 영상에서 봤구만 라는 생각도 들고 더 쉽게 내가 배우는 것을 어, 기록할 수 있어요. 예를 들어서 이번 영상을 끝났을 때 메모 하나라도 적어주시면 유튜브 교육 영상을 볼 때마다 메모 이거 하나라도 적기. 그리고 백 일 후에 이 유튜브 공부 메모장은 꿀팁, 노하우, 내용 엄청 많을 거고 본인이 그것을 쉽게 기억할 수 있어요. 네. 그리고 지금은 시간이 없으시면 이 다음 영상을 나중에 볼 동영상이라는 플레이리스트에 저장해 주세요. 시간이 되실 때 커피를 마시면서 한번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. 그게 이 채널, 즉 존쌤의 유튜브를 가르쳐주라에 큰 도움이 되거든요. 감사합니다.